이번에 새로 산 보드로 버그를 좀 찾아봤는데요. 먼저 여기를 아주 기본적인 거, 여기서 점프하고 부스터를 누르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나무 올라갈 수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여기서도 점프하고 부스터를 사용하면 넘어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점프하면 이쪽으로 넘어와집니다. 여기서 체육관 쪽으로도 넘어가집니다. 저렇게 실패하시는데 여기 양쪽 낮은 부분으로 가면 쉽게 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우주복을 입으면 이렇게 가로등 위에 점프해서 올라갈 수 있는데 여기는 못 올라가죠. 근데 점프하고 부스터를 사용하면 점프력이 조금 높아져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뒤쪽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상 위로 올라가는 법은 이건 좀 난이도가 있어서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지고 여기 끝부분에 붙어서 저기 물 쪽으로 점프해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. 이게 난이도가 있어서 좀 여러 번 해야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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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중간에 점프 안 하면 여기 사이로 떨어지니까 조심하세요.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 주시면 됩니다. 기념으로 사진 한 장 찍고 끝!